날인데 어, 이벤트가 하나 떴어요. 어, 일단 이벤트에 앞서서 오늘 사월 십사일 수요일 클래식 서버 캐릭터 생성 제한 조정 안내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네자칸 서버는, 제가 속한 네자칸 서버는 천마 모두 생성 불가능이고요. 이스라펠 서버, 그리고 지켈, 바이질 서버, 이 세 개 서버는 천종만 생성이 가능하고, 트리니엘, 카이시넬, 루미엘 세 개 서버는 천마 모두 생성이 가능하게 변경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주요 핵심이 요거예요. 거침없는 여정 이벤트. 프로야구 시즌 개막 이벤트인데, 뭐 인게임에서 할 건 딱히 없습니다. 일단은 이벤트 기간은 사월 십사일부터 사월 이십오일 일요일까지고요. 그리고 이벤트에 또 이제 당첨자도 따로 있는데, 당첨자 발표는 사월 삼십날 발표를 해준다고 합니다. 자, 참여 방법은 플레이 엔씨 서비스 선택하기, 이용 중인 게임 또는 서비스를 한 개 선택하여 이벤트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여기 그냥 일일 퀘스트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온 하시는 분들은 아이온을 클릭하고 하루에 한 시간씩만 접속하시면 돼요. 티켓 획득하기, 매일 출석 체크를 통해 이벤트 티켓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택한 플레이 엔씨 서비스의 미션을 매일 클리어하거나 블레이드 앤 소울 투 사전 예약 페이지를 방문하면 티켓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블레이드 앤 소울 투, 요거 모바일 게임이죠. 획득한, 그리고 선수 카드를 오픈해서 이제 원하는 그 상품을 응모를 할 수가 있어요. 백 퍼센트 주는 거는 이제 뭐 내가 선택한 게임에 이제 아이템을 주는 거고, 요건 이따가 보여드리고, 일단은 획득한 이벤트 티켓으로 준비된 네 가지의 다이노스 선수 카드를 오픈할 수 있습니다. 각 선수 카드 오픈을 위해 필요한 티켓 수와 카드별 획득 가능한 보상이 다릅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벤트 선물 목록을 보면요, 출석 체크 선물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로 에어팟 프로가 있는데, 요거는 오 일차 출석 완료한 대상 중에 딱 한 명만 추첨을 해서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게이밍 노트북, 요거는 십 일차 출석을 완료한 대상 중에 딱 한 분에게 드립니다. 그리고 어 이제 선수 카드들인데, 첫 번째로 루친스키 카드는 어 요거 플레이엔씨 서비스별 보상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온 클래식 서버는 조금 구-, 구-, 조금 안 좋긴 해요. 기본적으로 최초 일 회 오픈 시에 플레이엔씨 서비스별 보상 하나를 주고요. <coughs> 그리고 당첨자 대상 선착순 이백 명에게는 <coughs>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을 하나 줍니다. 그리고 어, 박민호 카드는 플레이엔씨 서비스별 보상 요거는 무조건, 그러니까 각 그 선수 카드 네 개가 다 플레이엔씨 서비스별 보상이 다 있어요. 요거 이따가 구성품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클래식 서버는 아, 딱히 없어요.
그리고 박민호 카드는 배스킨라빈스 파인트를 당첨자 대상 선착순 백 명에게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나성범 카드, 요거는 배스킨라빈스 버라이어티 팩, 요거는 당첨자 대상 선착순 팔십 명에게 제공을 하고, 로지텍 마우스 지 오공이 히어로, 요거는 당첨자 대상 선착순 여덟 명께 지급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양의지 카드, 구글 기프트 카드 삼만 원권 당첨자 대상 선착순, 선착순 오십 명에게 지급이 되고, 사인 포수 글러브, 양의지 선수가 포수죠. 자, 사인 포수 글러브는 당첨자 대상 선착순 열 명에게 제공이 되고요. 일단은 이벤트 페이지 바로 가기가 여기 바로 있으니까 바로 눌러주시고, 어, 여기서 제가 이제 아이온 클래식을 하니까 아이온을 선택을 하고 선택하기를 누르겠습니다. 한번 선택 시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선택한 플레이 엔씨 서비스로 이벤트에 참여하시겠습니까? 확인. 참여 신청 완료됐고요. 이제 여기 아래에 출석 체크로 보상을 확보하라가 나와요. 어, 이제 다 오 회차 여기까지 가면 에어팟 프로 응모가 되는 거고, 십일 차까지 가게 되면은 게이밍 노트북 응모가 되는 겁니다. 근데 정확한 상품 고지는 없어요. 일단 일 일차 티켓 지급을 받았고요. 출석을 해서 지금 두 장이 있습니다. 왜 두 장이지? 지금 루친스키 선수를 하면은 저는 그냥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하나 얻겠지만 굳이. 자, 선수별 보상 자세히 보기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루친스키 선수는 아이온 클래식은 요겁니다. 여기 클래식 써있죠? 이벤트 상급 질주 주문서 이십 장밖에 안 줍니다. <laughs> 그리고 이 회 이상 오픈 당첨 지급 선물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주는데 당첨자 이백 명이죠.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 먹자고 티켓 네 장 쓰는 건 좀 오바지. 그리고 박민호 선수 거는 어, 아이온 클래식은 상급 용기 주문서 이십 장, 상급 각성 주문서 이십 장. <coughs> 그리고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로지텍 마우스 지 삼공이, 그리고 로지텍 마우스 지 삼공사. 아, 이거 지 삼공사 내가 쓰는 건데 요거 좋습니다. 요거 그립감 아주 좋아요. 그 나성범 카드는 클래식은 뭐 상급 물치 주문서 이십 장, 상급 마치 주문서 이십 장, 배스킨라빈스 버라이어티 팩, 그리고 로지텍 마우스 지 오공이 히어로. 그리고 양의지 선수는 선수 카드는 단디 상자 열 개 줘요. 예. 그리고 이 회 이상 오픈 시 당첨 지급 선물은 기프트 카드 삼만 원권, 그리고 선수 사인 포수 글러브 열 명 이렇게 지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카드 오픈을 위한 추가 티켓을 확보하라. 요게 이제 일 회예요. 일 회. 어. 이벤트 참여 시 선택한 플레이 엔씨 서비스의 미션을 아래에서 확인 후 매일 완료하세요. 미션 완료일 이 일 오전, 그러니까 오늘 완료했으면 내일 오전 열 시에 추가 티켓 한 장이 일괄 지급됩니다.
자, 여기 지금 아직 보상이 불이 안 들어왔죠? 요거 보상으로 티켓을 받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소투 사전 예약 페이지로 가볼까요? 저는 사전 예약을 해놓긴 했는데 일단 티켓이 지급이 완료됐습니다. 클릭하자마자 다시 이벤트 페이지로 가서 티켓을 확인해 보면 세 장이겠죠? 어, 세 장이죠? 그러면은 박민호 카드가 뭐가 있었더라? 로지텍? 음. 아, 난 나성범 카드가 조금 탐나는데. 요거 요거 요거. 일단은 저는 나성범 카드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걸로 가는 걸로 하고, 티켓이 지금 세 장인데 내일 오전 열 시가 되면은 티켓이 한 장이 더 들어와요. 왜냐면 일일 퀘스트에 게임 한 시간 플레이 있죠. 어, 요거. 요걸로 이제 보상을 내일 오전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티켓 네 장이 되고, 그리고 내일 또 로그인을 하-, 해서 여기서 출석 체크를 하면 두 장을 더 주거든요. 어. 아, 첫날 거 두 장 줬네. 그럼 두 장, 두 장이네. 요거 티켓 두 장, 오늘 기본 두 장을 줬고, 그리고 블소투 그 사전 예약 홈페이지 클릭을 했을 때 바로 한 장을 줘서 지금 세 장이고, 내일 오전이 되면은 두 장을 더 출석을 하니까 두 장, 다섯 장, 그리고 여섯 장이 되겠네요. 요거 미션까지 여섯 장. 여섯 장이면은 박민호 카드는 바로 두 장 깔 수 있긴 한데, 어, 보상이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지삼공이는 내가 별로 안 좋아하고, 어, 지삼공사는 괜찮긴 하지. 가성비 좋지. 일단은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뜬 이벤트의 정보고요. 어, 뭐 그렇게 딱히 중요한 내용도 없고 의미도 없고 하실 분들만 챙겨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유용한 정보는 아니었지만, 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번에, 어, 새로운 정보가 뜨면 누구보다 빠르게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튜버 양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